네, 돌아왔습니다. 네, 이어서 재윤 씨의 쿠바 마지막 여행기 들어볼게요.
여기도 가보고 싶은데 여기는 사실 쿠바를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네 번 가도 못 갈 것 같아요. 산티아고 데 쿠바라고 우리나라에서 다 부산 같은데요.
음. 음.
최남단인데 여기를 가보려고 했는데 마침 그 숙소 주인 아저씨 친한 친구가 멕시코 분인데 산티아고 데 쿠바 분이랑 결혼을 해서 이게 같이 오신 거여서 이제 산티아고 데 쿠바 출신이라 그래갖고 야, 나 가보고 싶은데 어떻게 가냐.
네네. 어. 네네. 네네.
버스 타고 22시간만 가면 돼 이러는 거예요. 그 22시간도 버스가 22시간을 못 달려요.
네. 그쵸, 그쵸. 그렇겠죠.
당장 4시간도 못 달리는데.
<laughs> 음.
이건 한국에서도 힘들 것 같은데요. 22시간은.
그래서 이제 운 좋으면 22시간 안에 가는 거고 운 안 좋으면 정말 뭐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데인데 여기를 너무 가보고 싶은 그 이유가 쿠바 출신 그 유명한 뮤지션들이 이쪽 출신이 많아.
음. 그쵸, 그쵸. 음.
그리고 또 여기가 여기만의 장르가 또 있어.
구나.
그러니까 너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차이가
그렇겠네요.
예.
확연히 나나요?
콩가 데 꼼파르사라는 장르인데 그 브라질의 바투카다.
아, 이름만 들어도 매력적이야.
아, 바투카다.
독하다.
바투카다랑 비슷한 느낌의 쿠바 버전 바투카다인 거지. 그게 이제 이 도시에서만 해. 예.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를 가보고 싶었는데 아 여기는 앞으로 평생 가도 여긴 못 갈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멀어서.
쿠바 사람들도 못 간대.
네. 이어서 여행기의 마지막입니다.
네.
수잔 씨의 아르헨티나 여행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아르헨티나 바로 모레노 빙하로 갔죠.
네.
여기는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음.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디 다큐나 교과서에서 보는 그런 빙하는 이제 이곳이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정말 어마무시한 빙하가 이제 펼쳐져 있어요. 거의 최대 70m까지 있다고 하는데 70m 가늠이 되시나요?
음. 어, 그래요.
빙하 벽이?
높이가.
네.
오.
어마무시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너무 견고하고 큰 거예요. 웅장한 거예요.
네.
또 가만히 이렇게 있다 보면 빙하가 이제 쓰러져요.
어.
제가 가는 시간이 또 여름이니까 한창 녹을 때거든요.
음.
그래서 와 이렇게 내셔널 지오그래픽처럼 막 쏟아지는 그런,
음. 막.
오.
또 파도가 확 와요. 이런 걸 볼 수 있고 자연이 내보는 군대 압도당했던 기억이.
아. 음. 아르헨티나의 수도죠?
그렇죠.
음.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 그 부루마블 <laughs> 할 때
그쵸, 그쵸.
아,
그쵸,
저 많이
맞네.
그쵸. 저도 많이 봤어요.
봤거든요. <laughs> 여기는 이제 저희 아빠가 또 이제 마지막 로망을 실현시키신 곳인데 일단 그냥 제가 생각한 남미를 여기서 좀 충족을 시켰어요.
음.
그동안
아, 그래요.
음.
너무 대자연에 놓여 있어서 사실 이게 너무 멋있긴 한데 진짜 사람이 피폐해져요.
음. 그쵸.
황폐해지고 심적으로 실제로 불안한데 딱 아르헨티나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 오자마자 사람 소리가 들리고 막 도시 소리가 들리고 확실히 안정감이 탁 생기더라고요.
아, 그쵸. 음. 음.
나 드디어 살아 돌아왔다.
그래, 사람은 사람이랑 같이 살아야 돼. 뭐 이러면서.
네, 근데 이게 뭔가 달라요, 에너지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안정감을 갖고 이제 마지막 여유를 즐겼어요.
음.
또 이때가 제 생일이 껴 있어가지고 네, 더욱이 좀 더 행복한 시간을 보냈었는데 일단 탱고 공연을
음. 음, 맞아요. 그랬죠. 음. 탱고.
그쵸.
봤는데 거기가 이제 또
탱고의 아르헨티나지.
음.
가보시면 공연장이 되게 많은데 굉장히 다들 너무 잘해요.
음, 음,
정말 너무 프로페셔널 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댄스도 그런 공연을 전 태어나서 본 적이 없는데 진짜 이게 심장이 그러니까 이 뭐야 전율이 이렇게 끼치는 게 아니라 진짜 심장이 뚫려요. 막 너무 아프고 너무 슬프고 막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꼭 보시기를.
아, 어, 어, 이 아르헨티나가 수잔 씨의 남미 여행 마지막 국가였고, 그리고 재윤 씨도 이제 쿠바를 다 여행을 하고 나서 돌아갔을 때와 돌아왔을 때 어떤 그 기분이 좀 기억이 날까요?
<laughs> 그렇죠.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토론토를 경유해서 가는데 진짜 토론토 공항 도착해서 그냥 진짜 정말 햄버거 보고 눈물 나는 적 있어요?
<laughs> 아니요.
와, 눈물 젖은 햄버거였나요?
눈물 젖은 햄버거 드셔보셨습니까?
<laughs>
와, 막 햄버거 이만해 막 감자튀김 막 이렇게 싸가지고
아, 아,
막 소스 줄줄 흐르고 없네.
그래갖고 이제 그러고서 한국 돌아오면서 진짜 너무 행복해가지고 한국 돌아오자마자 집에 짐 던져놓고 그냥 그대로 나갔어요.
근본?
집 밖에.
어.
그 가는 비빔밥집이 있거든. 집 앞에.
피곤한 거는 필요 없다. 일단 먹어야 한다.
예.
좋아요. 아르헨티나에서 돌아왔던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이제 돌아올 때 그때 코로나가 살짝 살짝 걸려 있어가지고 이제 멕시코에서 갑자기 못 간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랬죠. 어머.
항공편이 끊겼대요. 그래서 일본으로 가라는 거예요. 이동 시간이 거의 한 38시간 정도 이제 아닌가?
<gasps>
더 됐나? 아무튼 그 정도 됐었어요.
어.
워낙 잘 안 되어 있는 나라에 많이 있다가 와 보니까 한국 딱 공항 바닥을 보는데 보자마자 거기에 눕고 싶은 거예요. <laughs> 제가 원래 길바닥에 좀 잘 앉고 더러운 거 되게 잘 이제 하고 좀 모든 척박한 환경을 잘 버티는 스타일인데
그 이미 또 그런 환경에서 왔으니까.
근데 한 달 가량을 있다가 오니까 그 바닥이 반짝반짝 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아.
도대체 매일 뭐로 닦으시는지 막
맞아.
어.
윤을 내는 건지 그래서 거기에 보자마자 아 이렇게 하고 눕고 싶었어요. <laughs> 잘 수 있었어요. <laughs>
와, 대단한.
네, 한국 최고예요.
이제 각국에서 좀 맛있는 좀 먹을거리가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맛있는 먹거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나라가 역사도 짧고 그러다 보니까 다 외국 음식이에요.
아,
아, 그렇구나.
본인 음식들은 별로 없고 외국 음식이면 외국 음식에 향신료가 많잖아요.
그쵸.
근데 이 나라는 향신료가 없어.
없어요. 없어요.
경제봉쇄가 돼서 들어오질 못해.
아.
소금밖에 없어요. 소금 설탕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남미가 대부분 그래요. 근데
아, 그래요.
소금 설탕밖에 없고 후추라도 있으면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어찌 어찌 하다가 식당을 하나 찾아갖고 근데 그것도 그 돈가스 같은 거였는데 소스 없는 돈가스?
다 이런 식이에요.
아, 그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모든 조미료는 그냥 소금이 끝이에요.
응.
완전 저염식이 돼버린 거군요.
저 아니에요.
저요 많이 짜요.
저요 엄청 짜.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게
아, 소금만 넣은 거야?
소금만.
소금밖에 없잖아. 소금을 미친 듯이 넣어. 맨날 하는 말이 그 이제 poco de sal 해가지고 쌀이 이제 소금이고 poco가 조금 살 좀.
그치.
이 쿠바는 먹을거리도 좀 힘드니까 저 한국에서 챙겨갈 수 있는 건 챙겨가라고 하신 것 같고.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외국 나갈 때는 항상 외국 음식만 먹어요.
저랑 똑같으시네요.
네. 기내식에서도 한식 안 먹어요.
아.
그 친구가 컵라면을 한 6개 챙겨왔었어요.
다행이다. 아휴.
아이고.
그게 특식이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
그랬구나.
나랑 비슷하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리고 꼭 많이 진짜 정말 옷 뭐 캐리어에 옷 같은 거 넣지 마시고
라면!
라면.
옷은 한 3벌 정도만 넣으시고 다 라면이랑 막 하여튼
음.
깻잎 통조림 이런 거.
참치 뭐 이런 거.
예, 평소 좋아하시는 거 다 가져가세요. 그게 답이에요.
<laughs>
그게 답이다.
예.
수잔 씨도 한번 각국 돌아다녔을 때 좀 맛있었던 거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쵸. 뭐 페루랑 볼리비아는 사실 말씀해 주신 거랑 거의 비슷해요. 전체적으로 맛이 없다는 아닌데 아니, 맛없어서 못 먹겠다 이런 게 아닌데 맛이 없어요. 아무 맛이 없어요.
아, 무맛.
음.
네, 그냥 소금 맛이에요.
음.
우리가 향신료와 향신채에 적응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음. 음.
그냥 감자튀김이랑 치킨만 그 주구장창 먹었어요.
음.
그것도 맛있는 치킨도 아니고 그냥
음.
맞아.
닭이랑 감자 이것만 먹었어요.
음. 그렇게.
그러다가 쿠스코에서는 그나마 맛있었던 게 시장, 쿠스코에 어떤 시장이 있는데 거기 가면 과일 주스 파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음. 네.
정말 수십 네 군데가 있어요.
아, 과일 주스. 네.
거기에서 no water, no sugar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말 그 과일 그대로 갈아주세요.
음.
그냥 과일만,
아.
생과일 100% 주스.
네, 과일만, 네, no water.
아, 워터도 없이.
그래서 제가 거기서 망고를 주스를 먹었는데 이거는 동남아에서 먹은 것보다도 네,
음. 오.
너무 맛있게.
더 맛있게 막 이게 행복이 입안에 가득 찰 정도? 그래서
그래요.
어.
그게 좀 기억에 남고,
네.
네, 좋아요.
그리고 쿠스코 맥주.
맥주.
그래서 제가 이날 맥주를 먹고 정말 크게 뒤집어지긴 했어요. 고산병 때문에.
<laughs>
<laughs> 그런데 그걸 감수하고라도 감내하고라도 한 번쯤 먹을 만하다.
아. 음.
음.
황금 맛이 나는 <laughs> 남미 전 지역 중에 가장 맛있는 맥주였어요.
음. 아, 그랬구나.
네, 쿠스코 맥주 추천하고요.
네. 음.
칠레에서는 좀 더 먹을거리가 풍성해져요. 잘 사는 나라였기 때문에 푼타아레나스를 갔는데 바다 근처잖아요.
음.
그래서 세비체라고 스페인식 음식 되게 유명한 음식이 있어요.
그쵸. 음. 음. 음.
이게 생선을 그냥 절이는 거예요.
음.
뭐 레몬즙 같은 그런 새콤한 거에.
아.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음식이죠. 약간 김치처럼 혹은 좀 뭔가 이렇게 초절임이 되어 있다는 것 자체로 좀 굉장히 반가웠는데 이걸 이제 싱싱한 거를 맛을 보고 수산시장에서 사왔었어요.
그쵸, 그쵸. 음. 네.
근데 아빠가 이제 라면에 한번 넣어볼까?
음.
그래서 그걸 넣어서 끓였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어.
그 기름, 생선 기름과
음.
음.
그 새콤함이 오히려 되게 시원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어.
혹시 우리나라 복지리 먹을 때도 오히려 식초를 넣어 먹어요.
음.
그럼 더 시원해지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그런 효과처럼 좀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음. 어, 너무 맛있게 먹었구나.
너무 <laughs> 감칠맛과 시원함이 이건 한국보다 더 <laughs>
음.
아.
저도 그때 비슷한 상황이어서 더 감격스러웠던 것 같은데 그게 좀
예. 예.
야.
생각이 오래 남고요. 아르헨티나 딱 넘어갔는데 갔더니 일단 주식이 닭에서 소고기로 갑자기 확 바뀌어요.
음? 아르헨티나 소고기 수입되게 해달라고?
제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얼마나 맛있길래 그러죠?
저는 딱 소고기를 딱 먹었는데 이때 유명한 그 수저로 스테이크를 썰어 먹는 메시 단골집이라는 <laughs> 가면 다
음. 음. 아, 메시 단골집. 와우.
음.
메시 뭘로 막 도배가 <laughs> 막 다 되어 있어요.
네, 네.
이 두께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스테이크 두께가 아니에요.
네. 음.
뭐 안심 두께도 꽤 이렇게 필레미뇽 이것도 크잖아요.
음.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가 소다 약간 이런 느낌?
그죠, 그죠. 필레미뇽. 음.
진짜 그 육질도 다르고 육향도 다르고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음. 네.
네, 그 dulce de leche라고 이거는 이제 스페인 음식인데 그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달달한 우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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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
네, 이 leche가 우유라는 뜻이에요.
음.
맞았어요.
음. 음.
약간 카라멜 같은 건데 모든 게 다 dulce de leche예요. 뭐 빵에도 발라먹고 뭐 아이스크림 맛도 유일하게 약간 맥날 시그니처로 여기 가면은 dulce de leche 맛 아이스크림 있고 그래서 어딜 가나 있는데 그냥 이것 때문에 좀 여행 내내 좀 입이 달달하고 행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보면서 쿠바나 이제 다른 나라들을 가기 전에 좀 알고 있으면 팁이 될 수 있는 것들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쿠바가 그 화폐가 두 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외국인용이랑 내국인용이 있어요.
에? <gasps>
아.
외국인용이 CUC,
뭐 이렇게 어려워.
CUC.
네, 외국인용이 CUP예요.
CUCC.
CUC가 쿡, 쿱 이렇게 나, 예, 예, 쿡과 쿱이 있는데 1쿡이 1달러예요.
아, 쿡과 쿱 이렇게. 음. 음.
1쿡이 1달러고 1쿡이 25쿱이에요. 물가가 현지들이 쓰는 거는 25분의 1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거는 뭐 충분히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
네네.
더 비싼 것도 있구나.
그래서 그러면 나 가서 현지인들이랑 친해져가지고 나는 그 외국인 저거로 해가지고 싸게 갔다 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갔는데 쿱으로 살 수 있는 거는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썩어 있나요?
아.
아,
음식이면 거의 저건 먹으면 100% 잘못된다.
아.
저건 아니야. 이 생각만 들어요.
음.
진짜.
음. 보통 이제 쿡을 쓰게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음.
그래서 뭐 그런 저게 있으니까
개념.
음.
현찰을 많이 들고 가야 돼요. 그 가이드북에는 보면은 캐나다 달러가 많이 쳐준다라고 하는데 막상 가보니까 현지 그 숙소 아저씨가 무슨 소리야, 미제가 최고지.
음. 아, 그래요.
네, 그 현지인들이 얘기는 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오피셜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캐나다 달러랑 미국 달러랑 어느 정도
네. 그죠, 그죠. 음.
같이.
좀
비율을 좀 나눠서 준비를 해 가시고 ATM이 내 뜻대로 안 돼요.
네.
ATM에서 돈을 뽑아야 되는데 알고 봤더니 비자냐 유니온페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ATM 기계에 돈이 있냐 없냐예요.
음. 네. 네.
ATM 기계에 돈이 없어.
와, 진짜 충격적이야.
아.
ATM 기계가 비어 있는 거예요.
아, 그런
이게 말이 됩니까?
네.
거예요.
<laughs>
그런 나라예요.
아, 멋있다.
그러니까 현찰을
<laughs>
와.
좀 잘 준비를 해가시는 게 여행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돈을 너무 조금 들고 갖고 이제 <laughs>
현찰을 들고 가실
고생한 케이스.
네.
때는 멕시코로 경유하지 마세요.
맞아요. 멕시코 절대
<laughs>
<laughs> 음.
경유하시면 안 돼요. 근데 쿠바는 또 치안이 되게 좋아요.
음.
다행이다.
네, 뭘 훔쳐가고 그러진 않아요.
음.
참 되게 좀 특이한 나라예요.
특이하네요.
그래서 네, 현찰을 좀 넉넉하게 가져가셔도 큰 문제는 되지 않아요.
특이한 나라구나, 진짜. 음.
꿀팁이네요.
네.
좀 여러 종류를, 그 두 가지 종류, 또 미국 달러와 캐나다 달러도 좀 비율을 좀 맞춰서 준비하시고.
네. 네, 그리고 쿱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 현찰을 넉넉히 가져가시고 카드는 될 수 있으면 여러 종류로 해서 ATM은 많이 돌아다녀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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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수잔 씨도 한번 이제 좀 알고 있으면 좋을 점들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간략하게 소개를 해볼까요?
네.
장기 여행을 하다 보면 날씨가 시시각각 변해요.
그쵸.
또 고산이라는 게 되게 복병이에요.
음. 음.
고산은 너무 추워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옷을 적게 여러 벌, 그러니까 뭐 반팔을 뭐 3개씩 절대 가져가지 마시고 빨아입으면 되니까 하나씩 다양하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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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하게.
겉옷도 얇은 거, 두꺼운 거 다 있잖아요. 되게 패딩 조끼 이런 거나 좀 다양하게, 특히 내복 같은 거는 꼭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하고, 신발이나 옷 같은 것도 이제 아웃도어 이제 브랜드에서 많이 하는 그런 걸 여기서 써야 돼요.
그쵸, 그쵸. 음. 네.
한국 등산할 땐 쓸 필요가 없고요. <laughs> 이런 곳에서 써야 진가를 발휘합니다.
음.
특히 방수되는 가벼운 바람막이라던가 이런 건 정말 너무 좋아요.
음. 음. 너무 필요하구나.
음.
네, 꼭 하나씩 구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좋아요.
다니는 동안도 소매치기는 늘 조심해야 돼요.
음.
특히 관광객이 많은 곳일수록 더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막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음. 음.
제가 가기 전에. 여기서는 돈을 달라고 했을 때 없다고 하면 <laughs> 칼을 맞는다.
음.
<laughs> 이런 설이.
지긋지긋.
그래서 그냥 전 차라리 이 100만 원에 제 몸을 아꼈다고 생각하고 잘
어.
음.
털어버렸거든요. <laughs> 어찌됐건 좀 안 털리게 항상 조심하고 사람 많은 곳 많이 가지 마시고 팁으로 드리고요.
음. 야.
고산병 제가 강조 또 강조하는 고산병은 약을 꼭 드세요.
음.
근데 이게 좀 부작용이 많아요.
음.
저는 진짜 일주일 동안 설사를 했어요.
아. <gasps>
<laughs> 근데 이게 <laughs> 차라리 설사를 하는 게 나아요.
이게 다른 기압 이런 걸 좀 적응하게 해주는 그런 걸까요?
그렇죠. 이게 혈관을 팽창시킨다고 하나?
음.
네.
이게 기압 때문에
어.
네, 좀 그러니까 좀 이렇게 윤택하게.
줄어들었던 혈관을
그래서 이제 술을 먹으면 죽는 거거든요.
음.
막 호흡이
음.
음.
차니까. 그래서 이제 혈관을 좀 팽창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산병 약은 꼭 챙겨가시기를 네, 추천하고요.
음. 네. 네, 좋아요.
그리고 볼리비아 비자 미리 받아가시고 한국에서.
아, 비자가 따로 필요한가요?
그럼 볼리비아만 필요해요. 도대체 왜 필요한지 저는 정말 알 수가 없거든요.
음.
<laughs> 네네네.
<laughs>
관광객으로 먹고 사는 나라가 비자를 왜 받는, 어찌됐건 꼭 네, 미리 받아가시고, 다니는 내내 도시가 국가가 계속 변하잖아요.
그럼. 미리 받아가면 좋다. 네. 음. 그쵸?
그래서 유심칩을 계속 지역마다 이동할 때마다 구입을 했는데, 근데 막상 써보니까 네, 도시 빼고는 다 안 터져요.
쓸 일이 없구나. 안 터지는구나.
그냥 <laughs> 이게 좋은 나라건 안 좋은 나라건 다 안 터져요.
음.
대자연에 가면.
음. 음.
그래서 그냥 없이 살아보는 거, 그냥 다 물어물어 다닐 수 있고 한정되어 있으니까 굳이 유심칩 쓰지 않으셔도 네, 나쁘지 않고요.
음. 음. 뭐, 네, 뭐 나쁘지 않다. 네, 네.
남미의 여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겨울이에요. 지구의 반대편이니까 남미의 여름이라고 했을 때 뜨거운 여름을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아, 그렇구나.
생각보다 저는 추웠을 때가 훨씬 많았고요.
그쵸.
막 17도 막 이렇게 되는, 혹은 진짜 5도, 3도, 5도도 경험해봤어요.
음. 17도. 어, 아, 그렇구나.
네, 남미 여름을 노리는 걸 좀 추천하고, 와인 진짜 싸요, 여러분.
네. 와인.
음.
똑같은, 저희 집이 와인 좋아해서 똑같은 와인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5, 6만 원짜리 하는 게 거기서 이제 8, 9천 원 해요.
음. 아, 그래요?
진짜 1일 1병 했거든요.
어.
<laughs> 이제 고산지대에서 내려오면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소고기에 또 와인이잖아요.
즐길 수 있고. 그쵸.
소고기랑 와인을 주구장창 드세요.
와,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칠레 물가가 너무 비싸요.
그래요?
네, 정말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볼리비아에 있다가 넘어오니까 그 시위가 일어난 이유도 이제 버는 수익에 비해 물가가 그러니까
얼마나 놀랍길래. 아, 물가가.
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이제 최저임금이 훨씬 더 낮은데 교통비가 우리나라보다 비싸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너무 이제 치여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가 비싼 거는 좀 감안하시고 집에서 직접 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쿠바, 칠레, 볼리비아, 페루, 아르헨티나 여행기를 두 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이제 남아메리카 여행을 한번 돌아보면 어떤 시간이 되었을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재현 씨 어땠나요?
계속 <laughs> 힘들다 힘들다만 얘기해서.
뭐 수행이었잖아요, 그죠?
예, 한 달 저는 이제 너무 길게 가기도 했고 여행자가 머물 수 있는 최대 기간이 한 달이에요.
음,
예, 그래서 한 달 동안을 너무 힘들었었는데 쿠바 가기 전에 이제 갔다 온 지인들한테 이게 뭘 물어보면 다들 너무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면서 가서도 이해를 못한 게 여기를 왜 다시 올라 그러지?
음.
음,
이랬는데 갔다 오니까 알겠어요. 말로는 설명을 못 하겠는데 저 한 달 전에 한 2주 정도를 꿈속에서 매일 쿠바를 가는 거예요.
네. 어머, 어머, 어머.
향수가 생기는구나.
네. 매일같이 꾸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피폐해져요 막.
어,
어,
너무 행복했는데 거기서 막 음악 들으면서 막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 다시 만나고 노란데 아침에 눈 딱 뜨면은 안성이야.
음, 야.
괴리감.
<laughs> 괴리감.
와, 그건 진짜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현실 붕괴.
음,
그런 나라예요. 그 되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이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매력이 있구나.
음, 네.
나라예요. 그래서 저는 좀 음악 여행이었기 때문에 좀 한 달도 어떻게 보면 좀 부족했지만 일반 여행자분들한테는 한 2주 정도면은 충분하고 그리고 이 신문물과 이 속세를 벗어나고 싶다면 강력 추천을 하지만 그럴 생각이 없는데 쿠바 예쁘니까 가볼래?
네. 음, 음, 네. 음, 음.
이건 저는
아, 그래요.
약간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그런 여행이었다고 하신 것 같고, 수잔 씨도 한번 남아메리카 여행.
네,
저는 그냥 하나로 <laughs> 정리를 해봤는데요.
음,
지구로 여행을 떠나고 싶다면 한번 가보시는 걸.
음, 네.
그쵸.
내가 사는 곳이 이런 곳이었구나.
맞아요.
<laughs>
<laughs> 저 지구 말 그대로 지구로의 여행이었습니다.
내가 사는 지구의 진면목을
네.
그쵸.
보고 왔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일단 두 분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방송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소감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쿠바도 너무 가고 싶었던 곳인데 이렇게 리얼하게 딱 들으니까
그죠? 단점만 설명해 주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laughs> 그지.
그래서 전 더 가고 싶어졌어요. 하드한 여행을 좋아해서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 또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런 시기에 소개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로 너무 뿌듯하고 행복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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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재윤 씨도 한번 어땠나요?
네. 저는 사실 갔다 온 지가 조금 됐어요. 그러니까 딱 작년, 그러니까 1년 조금 안 됐는데 사실 그 시간에도 많이 잊혀지거든요.
네. 그렇죠.
갔다 왔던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잊혀지는데 오늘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씩 꺼내니까 와, 그때 그 막 힘들었던 느낌과 <laughs> 그때 그 좋았던 감정들 막 이게 복합적으로 막 떠올라서 너무 재밌었고요.
네네.
사실 쿠바 얘기로만 뭐 2시간 3시간도 할 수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조금 짧은 게 좀 아쉽네.
네, 그러네요. 다음에 한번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다음에도 아주 좋고 떠나고 싶은 여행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서 두 분 다 보내드릴게요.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Hey the radio.
헤비케이 헤이비더 라디오.
오늘의 헤비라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여행 얘기는 어떠셨을지 궁금합니다. 괜찮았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의정부시 홍은 YTN 조상원 기술국장님의 큰 도움으로 꾸려졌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